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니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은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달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항상 원하죠. 복을 받기 원하고 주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그 복이 항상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은 요행이나 속임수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정직하게 주 앞에 우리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죠. 물론 우리의 인생에서는 다를 수 있어요. 세상에서는 간혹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같은 사람끼리, 같은 동료들끼리 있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누군가 선임자가 오게 되면 일을 가장 열심히 하는 척, 자신의 아이디어가 가장 좋은 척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 선임들에게 인정을 안 받으면 좋은데 또 그런 사람들이 이쁨이 받을 때가 있어요. 묵묵하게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선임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먼저 더 좋은 일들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해도 그 열심을 알아주지 않는데 사람의 연약함 때문인지 허황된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속이려고 해도 속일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석대로 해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빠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때론 믿기 힘든 일이 있을 것이고 우리에게 정말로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을 행해라 라고 명령하실 때가 분명히 우리에게 있죠. 그럴 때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복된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이미 아시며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죠. 아니, 이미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말씀을 따르게 됨으로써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만 좋은 일이냐? 그렇지 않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를 정말 복된 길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 안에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그 구원의 길로, 가장 기쁜 길로, 가장 평안하고 복이 넘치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게 될 때 진정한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 말씀 안에 거해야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이 온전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판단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늘 그 삶을 회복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계속 보게 됩니다. 오랜 시간 침묵하셨던 것을 깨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죠. 그 말씀 속에서 복을 받는 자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우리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먼저는 복을 받는 사람들은 인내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왜 부르고 계실까요? 구원을 허락하시며 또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계속 우리를 부르십니다.
17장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은 오랜 시간 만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으셨을까? 우리로는 쉽게 짐작할 수는 없지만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복을 약속하시고 그에게 또 언약을 맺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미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셨고 자손을 별과 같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러면은 곧바로 그 일들을 진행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오랜 침묵 이후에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기보다는 인간적인 생각이 눈을 떴고 인간적인 판단이 눈을 떴습니다. 그래서 하갈을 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죠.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뜻하심을 그가 잊고 인간의 계획이 그에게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아들도 낳게 되고 무언가 된 것 같은 그 순간에 오늘 하나님께서 등장하시는 거죠. 그리고 무엇라 말씀하십니까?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를 통해 낳게 될 그 아이를 통하여서 복을 받게 될 것이며 여러 왕이 사라의 피를 통해 또 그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15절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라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했어야 할까요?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의미고 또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이 무엇인지, 누구를 통해 그런 한 일들이 일어난지를 깨닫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신들의 계획이 아닌 언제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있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인내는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오늘 무엇을 또한 바꾸어 주십니까? 바로 사래라는 이름을 사라로 바꾸어 주시죠. 아브라함의 이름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단순히 이름을 바꾸는 것 같지만 이 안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은 그 사람을 나타내죠. 어떤 인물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래라는 뜻은, 이름은 공주라는 뜻이 있고 사라라는 것은 왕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사래는 아브라함의 고귀한 공주, 그러니까 개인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다면 이제는 사라는 열국의 어미, 즉 왕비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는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하여서 새로운 이름을 품게 되고 그 이름에 맞는 걸맞는 사람이 되라라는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크신 구원 계획 안에서 그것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라라는 겁니다. 더 이상 자신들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계획하신 그 뜻 안으로 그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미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때부터 인내하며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않았을지라도 이제부터 그런 사람이 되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려는 일들이 있는데 우리에게 그에 맞추어 그렇게 준비된 사람들이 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니 우리는 그저 순종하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게 되어 있어요. 무서워서 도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준비된 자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내 앞에 하나님의 일이 맡겨져 있는데 내가 도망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도망간다라는 거죠. 아마 우리 삶 속에서 사소한 것부터 생각해 보면 정말 그런 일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고 우리에게 순종하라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할 수 없다며, 아직 나에게 그런 때가 안 됐다며 나 스스로 그것을 거부하며 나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럴 때가 우리에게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소한 것부터 내가 하나님께 맞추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신앙인 하나님의 맡기신 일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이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나시기 이전에 이미 준비된 사람이었다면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을 약속을 품고 기다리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인내하며 주님의 주신 약속을 기억하며 신실한 신앙의 길로 나아갈 수 있지는 않았을까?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품고 우리가 준비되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이미 그런 사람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그 언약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 구원의 그 약속을 믿고 그 구원 가운데 머무르며 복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사래가 사라가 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진정한 신앙으로 나아가 복의 복을 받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도 보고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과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해요. 17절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이야기한 겁니다. 속으로 웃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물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맞죠. 100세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 있겠습니까? 90세 된 여인이 어찌 출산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냐라는 거죠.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거죠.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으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한다라는 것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의 생각으로, 그들의 생각으로 얻게 된 그 이스마엘, 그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한다라고 그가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과 자신들의 계획 안에 나타난 일들을 그들이 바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가 지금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판단을 중요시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도 못하고 신뢰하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없음을 이 순간 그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죠. 그런 그의 생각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죠. 아들의 이름까지 명확하게 주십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이삭이라 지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명확하게 비전을 제시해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마엘에게도 축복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다만 열국의 어미가 되는 것, 여러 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다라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신뢰하고 있지 못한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확신과 그 신뢰를 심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신뢰하지 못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불신앙이 되겠죠. 그리고 그 기간도 이젠 알려주십니다. 21절에 말씀하시죠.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던 아브라함에게 그 마음 가운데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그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셨다라는 거죠. 이 말씀 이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죠.
이렇게 나타나셔서 말씀까지 하셨는데 신뢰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또한 보여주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100세가 99세가 된 나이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여 그가 그렇게 행동했을 거예요. 나에게 아이를 주시겠다, 사라와 나에게 아이를 주시겠다라는 것은 처음엔 믿지 못했는데 믿게 되었으니 그녀와 잠자리를 가졌을 것이고, 그렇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삭이라는 아이를 갖게 되었을 겁니다. 본인이 생각할 때는 웃겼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약속이 되니 이것이 신실하게 지킬 수 있는 언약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행함으로써 신실하게 지킴으로써 그가 복을 받는 길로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때 똑같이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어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반응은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않겠다라는 반응과 아마 똑같을 겁니다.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분이죠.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어떤 복이 흐를 수 있겠습니까? 온전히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 우리에게 이곳에서 승리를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신뢰함으로 우리가 가야 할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삶이, 그 모습이, 그 신뢰함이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심을 굳건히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복을 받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22절에 하나님이 말씀을 마치시고 떠나 올라가셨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떠나시고 아브라함이 무엇을 합니까? 다시 그의 생각대로 그의 뜻대로 그가 나아가게 되나요? 그렇지 않죠. 할례를 합니다. 왜 할례를 하겠습니까? 이제는 이 할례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나타내는 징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을 때 그 생각대로 살아갈 때는 그 언약을 지키지 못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으로 할례를 말씀하셨죠. 만약 할례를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 끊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른 것을 그가 이제 생각하지 않습니다. 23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도 죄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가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바로 행동에 옮기지 않는 것 역시 나태히 죄가 될 수 있는 불신앙의 길로 가는 것이 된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이제 그런 모습을 버리고 순종으로 나아가게 된 겁니다.
언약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온전한 길로 들어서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전에 인간적인 모습을 버리고 그에게 오셔서 언약을 맺어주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순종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순종의 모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면 그 즉시 나의 잘못된 것을 버리고 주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 모습이 우리가 복을 받는 지름길이 됩니다. 복을 받게 되는 온전한 길이 된다라는 거죠. 오늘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복을 받는 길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복을 받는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정말 수많은 복을 주시려고 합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수많은 복을 받았죠. 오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양처럼 받은 복을 세어본다 하면 정말 수없이 많은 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오늘 우리에게 또한 흡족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온전한 복을 누리며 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복이 우리에게 온전히 흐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모습이 우리를 은혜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벗어났다면 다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떤 길에 들어서고 있는지, 어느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과연 나는 복을 받을 만한 그 합당한 사람이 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면서 복을 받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은혜 받기에, 하나님께 복을 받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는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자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여 정말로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 복을 받는 사람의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내 뜻대로 살아갈 때 내가 그 안에서 성공한 것 같고 복을 받은 것 같지만 우린 철저히 실패하며 복을 받지 못하는 길로 나아가는 삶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다면 주님 이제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주인 삼았던 것을 모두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근원이 되시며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의 근원이 되길 소망합니다. 복의 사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복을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삶을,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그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세우신 돈암동교회 안에 그 은혜로운 모습, 그 복된 모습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뜻, 나의 판단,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서로 합심하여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교회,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그 복이 흘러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사, 이 지역사회에서, 이 나라에서, 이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며 그 복을 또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온전히 행하는 이곳에 주님 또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들을 건져주시고 또한 육적으로 연약하여서 힘들어하며 병들어 있는 이들에게도 주님께서 그들을 만져주셔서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 앞에 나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모든 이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기도 제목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이루실 그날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의 길로 또 복된 길로 나아가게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이끄셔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리석은 모습 버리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은혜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달려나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어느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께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그 하나님 가운데로 나아가며 주님의 뜻 가운데 나갈 수 있어서 우리가 변화되어 수 있는 삶.